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조선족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음, 이번 시간부터 제가 어, 여름방학 시리즈를 해가지고서리 이 제가 어렸을 때 겪었었던 에피소드들이거나 아니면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음, 여름방학 시리즈로 해가지고 동영상 올리겠다고 소리 공지를 띄운 다음에 아래 댓글들을 쭉 보니까 아 역시 여러가지 댓글들이 많이 달렸던데 음, 그 중에서도 방학 숙제에 관한 댓글이 제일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첫 번째 순서로 오늘 이번 시간은 제가 여름방학 숙제에 관한 주제로 해가지고 소리 이, 제 기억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일단 지금도 제가 기억하는 게가 어렸을 때 저희가 방학 숙제 하면은 이 기말시험 총기를 딱 끝난 다음에 받은 게가 뭐가 있냐면은 책이 두 개였습니다. 예. 하나는 어문에 관한 방학숙제 책이고 다른 하나는 수학에 관한 방학숙제 책인데 음, 이걸 뭐 어느 정도 뭐 한 사오십 페이지 정도 되는데 이 여름방학 같은 경우는 보통 한 달 반에 해보는데 예, 그래가지고 저희 이 한 달 반 안에 이거를 다 완성하고 그 밖에 보통 선생님들이 뭘 숙제로 냈나 하면은 일기를 쓰는 거 보통 숙제를 낸대. 아 진짜 곰곰이 생각해보면 나네. 그때 그 시절에 일기를 쓰는 것만큼 짜증난 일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진짜 솔직히. 왜냐면 방학숙제 책의 내용들은 어차피 이 기말시험 치면서 다 좀 복습했었던 그런 내용들이라고 하는데, 깨가지고서리 어, 수학 같은 경우에도 문제가 어느 정도 좀 쉬웠고 제일 마지막에 이 난제 빼놓고 앞에 문제들은 그냥 그저 쭉쭉쭉쭉 넘기면은 아주 쉽게 풀었었던 기억이 있는데, 하지만 이 일기는 진짜 <laughs> 아 그때까지만 해도 이거 일기를 쓴다는 이 자체가 예, 진짜 굉장히 짜증이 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저희가 어렸을 때는 일기를 어떻게 썼냐면 <laughs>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이 만약 뭐 한 다섯 명이 있다, 예, 이런다면은 우리 다섯이 같이 이렇게 방수에 같이 안 나왔는데 <laughs> 게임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이 분공이 아주 영 이렇게 세밀해야 된대. 음, 왜냐면은 니 뭔가 하면은 일 페이지부터 오 페이지 하고 내 육 페이지부터 십 페이지까지 하고 <laughs> 그 다음에 자 십일 페이지부터 십오 페이지까지 하고 이렇게 한 사람이 다섯 페이지씩 딱딱딱 나눠가지고 있잖아요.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었네. 예, 걔가지고서리 뭐 한 하루만 딱 하나래는 이게 벌써 한 거의 한 뭐 <laughs> 그 한 맨날 치를 하자꾸는데 이렇게 못 하더라가지고서리 어, 방학 숙제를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. <laughs> 그 다음 일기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. 예, 이번 여름방학 동안에 음, 일기를 뭐 한 스무 편 써라 뭐 이래자 그런데, 예, 그날에는 아 그거 어떻게 그 어린 나이에 매일마다 내가 일기를 써가지고서리 예, 이랬던 시절이 아닌데 지금은 뭐 뭐랄까 이 컴퓨터가 편하고 그리고 누구나 다 이 타자를, 타자를 할 줄 알아가지고서리 뚜닥뚜닥 하면은 아주 많겠죠. 어, 그리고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도 일기가 어느 정도 내용들이 굉장히 많지만 아, 그때 그 시절만 해도 저희는 이걸 진짜 한 글자 한 글자 손으로 써야만 했던 그런 시절이라고 하면 되지. 그러니까 이거 일기 쓴다는 자체가 있잖아요. 진짜 짜증이 많이 났던 것 같은데. 음. 그래가지고 소리 우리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똑같습니다. 그 방학 숙제를 하는 것과, 음, 니는 뭐 우리 같이 볼 차던 거 내용 쓰고, 나는 뭐 우리 같이 저기 블레이 하던 내용으로 쓰고, 야는 뭐 우리 같이 뭐 갱뚜기 가지고 소리 고기 재배하던 거 쓰고, 자는 뭐 우리 뭐 순킬레 하던 거 쓰고, 이렇게 나눠가지고 소리 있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한 사람 각자씩 쓴다면 돼. 걔 다음에 이렇게 섞어가지고 소리 이렇게 이름만 딱 바꿔가지고 소리 있잖아. <laughs> 옛날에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음, <laughs> 어, 일기 일단은 다섯 편이 완성이 되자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소리 있잖아. 서로 이렇게 막 교류하면서 합작해가지고 소리 여름방학 숙제를 아주 얼렁뚱땅으로, 예, 넘겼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렇지만은 이런 것들은 서로 이렇게 협력을 해가지고 서리 서로 이렇게 니 좋고 내 좋고 하면서 음, 얼렁뚱땅으로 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제일 짜증났던 숙제가 어떤 것이냐면은 가서 뭔가 하면 과문이 열 벌 읽어오라고 소리 이런 숙제를 내는 게 있습니다. <laughs> 그 다음에 과문이 열 번 내가 읽어자고 돼. 예, 그 다음에 부모님들이 또 그 과문 앞에다가 이제 검자를 써야 된단 말이야. 젯 하고서 그 다음에 날짜 딱 쓰고서 이제 이래고서 반주한테 받쳐야 된단 말이지. <laughs> 그 검자를. 어, 저급하는 때는 그나마 괜찮았습니다. 예, 이게 과문이 어느 정도는 영 자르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읽기 쉽고 약간 좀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사 학년, 오 학년 약간 좀 이렇게 나이가 점점 고급 학년에 들어서면서부터 이 기다만 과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<laughs> 걔가 이거 한번 진짜 열 번 내 읽자면 된다. 한 몇 번만 읽은 날이 있었나. 목이 막 이렇게 개해 나오고 있잖아. 약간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걔가지고 어떨 때는 깡토 쓸 때 있다 하면 돼. 음, 내 뭔가 한 대여섯 번 읽고 소리. 아이고 내 좀 이 검자를 써달라. <laughs> 이런 날에는 우리 엄마 같은 경우는 아니다. <laughs> 그냥 이거라. <laughs> 야 이래가지고 그냥 이거 일 하고 소리 과문 이거 썼던 기억이 있고. 아무튼 뭐 여러 가지 숙제 중에서 제일 짜증이 났던 게 저는 이 과문 읽는 게 같습니다. 걔가 검자를 또 써라. 결국 개하게 돌아가지고 소리 반주들 검사한다면 하면 돼. 어떻게 검사하는가 하면 이제 검자 있는가 없는가 이 과문마다 체크하는데 이렇게 체크를 한다면 하면 돼. 어떤 애들인가 하면은 이 자기네 사촌 형님이나 아니면 자기 친척들 보고서리 이거를 검자를 적으라고 서리 이렇게 부탁을 하는 애들이 있다면 하면 돼. <laughs> 근데 선생가 그 글자를 쓴 거 딱 보고서리 묘하게 서리 그게 딱 알아낸단 말이지. <laughs> <laughs> 걔가지고 전반 아들이 있는데 가지고 야, 니 과문 한번 읽어봐라 소리 <laughs> 이래 나왔는데 이제 걔가지고 읽다가 이제 꺽꺽거리거나 아니면 잘 못 읽을 경우가 있어 날에는 거짓말 하지 말라고 로시라인이 말해라 <laughs> 소리 이제. 예, 약간 좀 이랬던 기억이 있었네. 음, 아무튼 여름방학 중에서 방학숙제 책은 뭐 제일 쉬운 게라고 저는 생각하고, 그다음에 일기 또 어느 정도는 친구들 그때 많았기 때문에 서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협력해가지고 서리 아주 재밌게 술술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하지만 진짜 이 과문을 읽는 것만큼 고통스러웠던 일이 없던 것 같습니다. 예, 아 진짜 <laughs> 과문은 그 열 번 읽어라고 소리. 예, 그래가지고 음, 부모님한테 검찰 맞기 위해 가지고 소리 과문을 열심히 또 읽었지. 그 다음에 이 방학숙제 때문에 약간 좀 짜증났던 기억이 있습니다. 왜냐면 저희 동네에 좀 뭐랄까 어, 쌀개패 햇님이 있다면 안 돼. 우리보다 한, 한 세 살, 네 살 좀 많은 이런 좀 햇님이지. 좀 동네 짱이라고 할까? 약간 좀 이런 햇님이 있다면 안 돼. 아, 방학숙제 할 때만 된 날에 이제 이 햇님이 이제 우리 보고 소리, 우리 매치 보고서 이제 자기네 집 오라고 소리 부른단 말이지. 그 다음에 이렇게 먹을 거랑 주면서 먹으라고 소리. 그냥 먹은 날에 이제 그날부터 이제 뭐 시키는가 하면 이제 자기 숙제를 우리를 시킨다고 합니다 이제. <laughs> 아 <laughs> 진짜. 걔가지고 소리 몇 개를 해가지고 이제 그 해님이 시키는 이 방학 숙제를 이제 우리 가가지고 이제 뺏겨주고 약간 또 이랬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때까지만 해도 약간 좀 우리가 나이 어리고 좀 이 이 학년 삼 학년 약간 좀 그랬을 때였으니까 좀 무서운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. 약간 좀 으름 짱 놓고 그다음에 막 이거 해라 들어 이라고 막 이렇게 센 하나에는 약간 좀 얼어가지고 좀 하라는 대로 하고 약간 좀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, 우리가 나중에 조금 큰 다음에 있었는데 제 이 제일 친한 딱 친구하고 그 해님이 있었는데 한번 딴다 붙어 됐어 이제. <laughs> 딴다 붙었는데 우리 모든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이 그 해님이 당연히 우리를 이긴다고 생각했는데 어? 제 친구가 이제 이겼단 말이지. <laughs> 예, 그다음부터 약간 좀, 음, 그 해님 말을 별로 듣지 않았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. 걔가 소리 지금 생각해보면 날에는 그 친구가 있잖아요. 예, 아주 참 대단한 일을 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돼. 예, 진짜 어렸을 때 소학교 때만 해도 음, 저하고는 개인적으로 제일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는데 이 친구가 어렸을 때부터 좀 이 똥때문에 있다고 하면 되지. <laughs> 지금 어디서 뭐 하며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<laughs> 아무쪼록 어, 방학숙제 하다가 아, 결국에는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소리 둘이 딴 표를 하게 되는데 이제 <laughs> 그 형님이 얘기해가지고 소리 우리 옆에 사람들이 깜짝 놀랐었던 이런 기억이 있었네. <laughs> 아무튼 뭐 제 생각에는 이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이 좀 고급 학년 예, 이런 사람들보다 좀 이 커 보인다 말한다. 예. 필경 이게 소학교 때만 해도 일 년 차이가 애들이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니까 예, 약간 좀 그랬었던 것 같은데 좀 어느 정도 우리가 한 사 학년, 오 학년 되고 그 님이 이 초중 들어가고 약간 이런 다음에 한번 싸움했던 걸 기억하고 있는데 이겼습니다. 아무튼. <laughs> 그 다음부터 별로 이렇게 개인이 말을 듣지 않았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예. 아, 방학숙제 어서는 방학숙제란 개념이 없죠. 예. 그렇지만 뭐 대신에 뭐 있습니까? 이 가장이라면은 이 한 가족 그리고 내 자식을 먹여 살고야 한다는 약간 좀 이런 부담감이 있죠. 이게 바로 평생 남겨진 우리들이 방학숙제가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필경 그때까지만 해도 아, 요 방학숙제만 빨리 하면은 음, 내가 이번 방학에는 편하게 놀 수 있겠다. 약간 좀 이런 마인드로 살아갔지만은 지금 사회 나온 다음에 어떻습니까? 방학숙제보다 뭐 몇십 배, 예, 몇백 배 더 힘든 이런 부담감 가지고서리 내가 한 가장으로서 그리고 내가 한 아이 아빠로서 내 자식과 가족들을 어, 먹여 살려야 한다는 이런 책임감 때문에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어떻게 보면은 옛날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그저 이 방학 숙제만 하면은 아, 모든 것이 해결된다. 아, 이번 방학에는 진짜 끝이다. <laughs> 이렇게 생각했었던 그 시절이 어떻게 보면 더 그립지 않을까 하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면 돼. 음. 글쎄 여러분들은 방학 숙제 해가지고 어떤 기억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쪼록 방학 숙제 하면은 저희는 뭐 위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진행했었고 부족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